오늘 본문에서는 나실인에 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실인이라는 것은 일정 기간 또는 평생의 동안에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구별하는 것이요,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께 헌신 봉사하기로 서원한 이스라엘 남자, 여자 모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나실인은 그저 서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원한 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거룩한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살고자 하면 몇 가지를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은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실인으로 사는 동안 그 안에서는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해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포도주로 된 초 그리고 독주로 된 초도 마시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포도나무 소산 그 씨나 껍질조차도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마지막으로 시체를 가까이 해서 자기 몸을 더럽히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부모, 형제, 자매의 죽음에도 예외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이 몇 가지 것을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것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거룩하라는 그 뜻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이고 그냥 서원만 하면 된다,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서원했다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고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까? 내 기준, 내 생각, 내 뜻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뜻대로만 살아야 거룩하고 구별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은 자이고 그 가운데서도 이 나실인은 더욱더 특별하게 자신을 구별해 드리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나실인의 기간 동안 그는 순전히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에 이 나실인의 법을 정하신 것입니다. 거룩함에서도 더 거룩함에 이르는 것, 구별된 자들 중에서도 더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철저히 포도나무 소산에 관한 모든 것들을 멀리하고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시체를 멀리하며 살아가던 중에 갑자기 어느 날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가 곁에서 죽는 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예외의 순간이 있는 것이죠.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그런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그 일이 발생했을 때 뭐 그럴 수 있지 라고 무시하고 갈 수 있느냐? 성경에서는 그럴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아간다면 그 작은 예외조차 허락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본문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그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가 곁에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실인으로서 구별되어 거룩하던 것이 더럽혀졌다면 하나님께서 머리를 즉시 밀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머리를 밀어라. 그리고 산비둘기 두 마리 또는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주어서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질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하여 이로 인하여 죄 사함을 받고 더럽혀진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고 지나간 나실인의 기간은 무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새로 날을 정해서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다시 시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흐지부지 뭐 그저 그렇게 합리화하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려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주 온전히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야 하고 절대로 예외적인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다 지키라고 있는 것인가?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살 수 있는가? 그래도 이렇게 노력하고 이렇게 살려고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는가? 내 의도만 온전하다면 삶이야 뭐 어떻든 하나님께서 다 괜찮다고 하시지 않겠는가? 이런 기준으로 살아가면 오늘 이 나실인의 기준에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나간 일들 다 무효로 할 만큼 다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나실인으로서 새로 나를 정해서 지나간 거 구애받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바르게 나실인으로서 다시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기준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핑계거리를 찾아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구별되어 살지 않아도 나실인으로서 충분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성도, 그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이 나실인의 삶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지극히 거룩한 성도로 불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준이 이 나실인의 기준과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하나님께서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을 이 나실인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거룩한 자로서 어떠한 예외도 없이 합리화도 없이 오직 주의 말씀 앞에서 순전한 거룩한 자로 불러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거룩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 거룩해지고 또 거룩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 믿음에 우리가 온전한 뜻을 알아야 돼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이것이 나실인과 우리의 삶이 동일해야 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을 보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번역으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십시오. 거룩해지지 않고서는 아무도 주님을 뵙지 못할 것입니다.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그저 그러한 형식적인 의미와 뜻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가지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그 거룩함을 가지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구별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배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만 전부가 아니죠. 신앙은 한번 예수님 만나면 끝입니까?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 만나면 끝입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고 교제하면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 천국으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거룩함에 대해서는 일시적이고 단기적인 어떤 차원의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삶 전체가 거룩한 삶으로 계속 이어져 가야 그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면서 주님의 얼굴을 배우면서 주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복음의 가장 중요한 속성인 거룩함에 대해서 간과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합리화시켜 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이야기하면서 그 보혈로 씻음 받았으니 이제 됐다. 나머지 삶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이런저런 상황 속에 거룩하게 살지 못하는 것 주님이 다 알고 계신다. 괜찮다. 이런 류의 설교를 펼친다는 거죠. 합리화를 시켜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실인의 규정을 정하시고 합리화의 규정을 두신 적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뜻하지 않은 이런 잘못된 것은 괜찮다라고 하셨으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룩에 대한 개념을 그렇게 두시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안 되는 것이다. 나의 뜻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 만약 정말 원치 않는 상황에 가족들이 죽어나가서 그 거룩함이 상실됐다면 즉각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와 죄사함을 받고 다시 날을 정해서 지나간 거 무효로 하고 다시 시작할 정도로 하나님은 이 거룩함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고 온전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율법에서 해방된 개념을 이야기하고, 그러므로 율법에 매여 있었으니 더 이상 복음 안에 매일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율법으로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 때문에 고생했는데 이제 복음 안에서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이 말씀에 억압받지 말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그저 자유롭게 예수 믿는 것이 진정한 복음이다, 이렇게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의 기준보다 더 거룩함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거룩함에 이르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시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에서 자유함을 주셨다는 성경적 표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도 된다는 사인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외를 두어도 그렇게 마음껏 살아도 된다는 사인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오해입니다. 성경에서 사람을 죄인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잘못 오해해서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되는 것처럼 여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의 여정을 보지만 하나님께서 죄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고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건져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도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을 가면서도 죄는 용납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은 거룩의 복음이에요. 절대로 죄를 용납하지 않는 복음입니다. 오늘날 마치 이 복음이 죄를 용납해 주는 것처럼 죄를 회개하라고 했지 죄 짓고 살아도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성경은 단 일 퍼센트도 주고 있지 않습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거룩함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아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거룩한 자가 되면 좋겠다, 뭐 거룩한 자가 될 수 있으면 되고 뭐 아니면 어쩔 수 없지 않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자가 되라 명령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기준이 뭡니까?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도 거룩해야 한다. 나는 거룩하지만 너는 죄인이라 거룩하지 않을 수 있다, 이것이 아니죠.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도 거룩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함을 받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고 분명히 거룩함에 일치된 삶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세상과 구별되고 불신자들과 구별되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거룩한 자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 안에 속해 있는 성도의 믿음의 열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가 가지고 있어야 할 절대적인 믿음의 열매는 거룩함이에요. 이 거룩함에 믿음이 없다면 이 믿음은 하나님 앞에 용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성도들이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됩니까? 사망에 처하고, 그러나 영의 생각을 따라 살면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요구는 복음 안에서 무시되는 것이 아니라 완성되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명령하셨던, 구별된 삶을 명령하셨던 그 뜻은 불가능하니까 복음 안에서 용서받고 그저 그렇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가능하니까 그렇게 거룩함에 이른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것이 가능한 것을 로마서에선 영적인 삶, 영적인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성령 안에서 생각하고 성령 안에서 인도함을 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내고 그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얻고 평화를 얻는 영원한 주의 약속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담겨진 이 성령의 은혜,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서 성도는 항상 영적 차원에서 깨어 기도하고 그 안에서 말씀 묵상하면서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거룩한 자로서 구별되어 살아가는 이 시대의 나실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절대로 복음에서 거룩함을 제외하고 거룩함의 개념을 합리화시켜주고 그것의 가치를 떨어뜨려서 마치 잘못된 삶을 살아도 될 것처럼, 이렇게 저렇게 살아가도 될 것처럼 이야기하는 복음의 내용은 가짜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입니다. 이단들이 교묘하게 그렇게 개념을 섞어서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굉장히 놀라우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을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렇게 연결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무 고귀하고 놀랍기 때문에 그 은혜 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고 거룩하게 구별돼야 되고 절대로 옛 생활로 돌아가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는 이 절대적인 복음과 거룩함의 일들이 이 복음 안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날 때 더욱더 내 삶이 거룩해져야 된다는 결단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복음이야말로 참된 복음이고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온전하신 그 뜻을 깨달아서 오늘도 성령 안에서 지극히 거룩한 자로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